안녕하세요. 메이만의 지훈입니다. 오늘은 말이죠, 정말 세상에서 그 어떤 누구보다도 귀여운 어, 생명체를 어, 생명체인 귀여움의 귀여움의 끝을 보여주는 어, 귀여움의 정답을 알려주시고 계시는 두 살이 된 우리 팍 맥스 씨를 모시겠습니다. 보이시나요? 아니, 여기 보시면 아니, 아니 소봉이가 교복을 입고 있어요. 예? 아니 맥스 씨. <laughs> 아니 저기 아 또 그 어떻게 어 뭐 몇 기세요? 예? 저기 저기 저, 후배님 몇 기세요? 네? 사실 저는 정말로 정말 맥스와 대화가 가능해요. 여러분들이 못 믿으시겠지만 저 정말 맥스가 맥스와 대화가 가능합니다. 어? 원래 이렇게 짖는데? 어, 아니, 잠시만요. 아 원래 이렇게 하면 진짜 진짜 아니지 아니지 아니 진짜 어언증이 아니라 아 진짜 짖는다니까? 아니 진짜 진짜 짖어요. 아니 진짜 기다려봐. 아니 지, 지금 피곤해서 그래. 오늘 생일이라서 이것저것 많이 또 스케줄 하셔가지고 또 피곤하셔서 그래. 아 원래 진짜 짖어요. 아니 진짜 아니 진짜 아니 지금 가까이 있어서 그런가 보다. 기다려봐요. 아 진짜로 아 진짜 짖는다니까? 잠시만요. 여기다 내려, 내려놓고.
맥스씨? 자, 아니 아니요. 아, 오늘 주인공이세요. 안 오면 안 돼. 오늘은 오늘은 안 오면 안 돼. 오늘만큼은 오늘만큼은 안 오시면 안 돼요. 자, <laughs> 아니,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네. 자, 불 붙이 불을 붙이겠습니다. 맥스씨, 오늘의 주인공이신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잠깐 뒤로 빠져있으세요. 조심하세요. 다치시면 안 됩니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 맥스씨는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알겠습니다. Happy birthday, Max. Happy birthday, 먹, 맥, 먹스? 맥스. 사랑하는 우리 맥스. Happy birthday, Max. 우! 맥스가 맥스가 이제 후 불어야 되는데 맥스가 후 불기에는 너무 위험하니까 제가 불도록 하겠습니다. 맥스랑 같이 불까요? 맥스랑 같이. 하나, 둘, 셋. 그래요. 제가 지켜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좋습니다. 네. 자, 여기 귀 부분을 살짝 뜯어서 이렇게 살짝 주면은 맥스가 냠냠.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맥스, 냠. 맥스 먹어야지. 맥스 먹. 맥스 너 지금 그거야. 너 생일날에 미역국 안 먹는 거랑 똑같아 지금. 어? 안 돼. 오늘 오늘 먹을 때까지 못 가. 이쯤 되면 일부러야. 내가 주는 거를 안 먹어 그냥. 이 바닥이 쿠키도 있거든요. 바닥 쿠키도 아.
그럼. 아니 그럼 한 입만 먹어봐요. 아, 진짜 한 입만. 예? 한 입만. 아니 손은 이렇게 올려놓고 안 먹는다고? 이 손 댔으면 먹어야 돼요. 이래도 안 드신다고? 하, 나 진짜 나 이렇게까지는 안 하는데 정말. 손님 이거 누군데? 예? 이게 지금 누군데? 예? 이게 지금 누군데? 손님 이게 지금 누... 이거 본인 얼굴이에요. 예? 본인 얼굴이에요. 아니 내가 강아지였으면 다 먹었다니까? 아니 내가 강아지였으면 이 접시까지도 먹었을 거야. 오늘의 미션, 맥스에게 한 입을 줘라. 드드든. 만약 진짜 안 먹으면 제가 포기할게요. 진짜 안 먹으면. 왜냐면 이 먹기 싫어하는 거를 먹기 싫어하는 거를 계속 주면은 이 강아지들도 스트레스를 받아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한번 제가 시도를 해보고 만약에 정 안 먹는다 싶으면은 어, 빠른 빠르게 어, 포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도 장사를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사실 어제부터 준비를 했어요. 이거 하루에 하나씩만 나오는 거예요. 근데 오늘 본인의 생일이시잖아요. 그죠? 본인 생일이면 본인이 한 입은 먹어야 생일, 응? 미역국. 생일날도 사람들은 또 미역국을 먹거든요. 응? 뭐 그런 식으로다가 한 입은 드셔야 돼요. 물론 꼬야를 좀 먹어서 밥맛이 없을 수.
수는 있어. 예? 물론 하품 하, 하품을 해? 내가 말한 네 <laughs> 선배 선배가 말하는데 하품 하품 응 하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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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올 수 있지. 어 하, 하품 하하 그지? 어 그치. 야 하품 좋아. 응? 많이 좋아졌어. 응?
아, 내가 볼 땐 자꾸 검은색을 줘서 그런가 봐. 화이트. 이건 화이트 초콜릿으로 한번. 와, 이거 화이트 초콜릿이래. 화이트 이거. 자, 내가 이렇게 묻혀줘야 먹어. 어? 내가 또 이렇게 해줘야 또 내가 먼저 먹는 시범을 보여야 먹을 거예요. 그죠? 먹는다, 맥스 먹는다. 음! 음, 맛있다! 음! 음, 그치? 음, 진짜 맛있다. 음, 이거 누구 건데? 이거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그지? 음, 진짜 맛있는데. 여기도 안 먹을 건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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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맛있는데. 아, 내가 다 먹어야겠다, 안 먹으면. 음.
어떻게 하면 먹을래요? 어떻게 하면 드실래요? 제가 어디까지 해드려야 되는 건데요? 이 한 입, 이거! 이거 할짝 한 번 하는 게 그렇게 어려운 건가? 이거 그냥, 이거!
오케이, 여기까지. 오케이. 우리 맥스의 마음을 잘 알았어. 오케이, 생일인데도 미역국 안 먹을 수 있지. 어, 생일인데 미역국 안 먹을 수도 있지. 한 살 더 먹기 싫어서. 아니 실제로 그럴 수 있잖아요. 아, 난 한 살 더 먹기 싫어. 어, 왜냐면 미역국 먹으면 한 살 더 그거 되는 거잖아. 한 살 더 많아지는 거잖아. 난 안 먹을래? 이런 마음으로 지금 안 먹는 걸 수도 있어요. 네, 심지어. 네. 그리고 심지어 우리 맥스는 지금 두 살, 고등학교 이 학년이기 때문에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저도 또 이 진로에 대해서는 열심히 또 생각을 하는 나이였거든요. 그래서 또, 어, 그런 또 진로에 대한 그 걱정이 많기 때문에 또 지금 이렇게 준비를 해야 돼서 밥맛이 없을 수도 있어요. 아, 잠깐만, 고등학교가 아니지. 잠깐만. 너 중학생, 중학교 이 학년 아니야? 중, 중학생이네. 그럼 중학생이 왜 고등학교 교복을 입고 있지? 하프, 하프맨? 하프? 하? 하? 일로와. 벌이야. 난 잘생겼어. 내 귀염에 빠져들면 평생 나오지 못할 것이다. 자, 오늘 너무 또 수고 많으셨습니다, 우리 맥스씨. 또 얼른 가서 또 피곤하신데 또 교복도 벗으시고 또 집에 오셨잖아요. 그래서 또 집 가서 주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이고 잘 먹어. 맥스! 일로와. 이 귀여운 이 맥스. 맥스 후드티 썼네? <laughs> 어이구 잘 먹는다. 어이구 잘 먹는다.